아침 6시 비행기라 진짜 일찍 일어났어요. 평소에 좋아하는 가방이랑 코트 입고 갈 겁니다. 어릴 때 매던 캐리어 들고 갈 거예요. 보통 탑승 시간 2시간 전에 도착하면 되는데 요즘 사람이 너무너무 많다고 해서 2시간 반 전에 도착하는 걸 목표로 할 겁니다. 가는 길에 배가 좀 고플 것 같아서 편의점 들려서 간단한 간식 사들고 갈 거예요.
응. 자, 엄마는?
평소엔 우유크림만 먹었는데 팥빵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1시간 30분 차 타고 왔더니 벌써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을 것 같아서 아빠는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엄마랑 저는 캐리어를 미리 수화물로 보내려고 합니다. 모바일 티켓을 받아놓긴 했는데 좀 불안해서 실물 티켓 하려고 했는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 봐. 애가 한 번 안 되면 계속 안 돼.
벌써 아직 오픈도 안 했는데도 제 앞에 줄이 엄청 많았어요. 간신히 15km 안 넘어서 안전하게 도착하고 저희는 바로 탑승 수속을 하러 갔습니다. 물 버리기 아까워서 줄에서 500ml 다 먹었어요. 빠르게 수속을 끝내고 탑승하는 탑승구에 갈 겁니다. 시간이 좀 많이 떠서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면세점에 가기로 했습니다.
커피를 사랑하기 때문에 담배를 필 수 없어.
아빠 담배 구경하러 간 건데 다른 곳도 되게 많았어요.
발렌타인? 다 처음 들어보는데. 아, 그래서 응답하라에서 유연석이 썰이 그건가?
혹 17년 아니야? 11년.
워메 어미 새끼 이렇게 비싼 것을 아 네가 돈이 어딨다고?
이게 안 되시.
면세점 구경 다 하고 잠깐 빵 먹을 거예요.
이거 찍는 거야? 아니 그냥 와. 차 큰 거 먹고.
네.
응.
빵 먹으면서 시간 좀 때워보려고 합니다.
제한해서 탑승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후쿠오카로 출발 예정인 진에어 LJ221편의 탑승을 시작하오니 승객 여러분께서는 30번 탑승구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놀면서 시간을 때우다 보니까 벌써 탑승할 시간이 되었어요.
지금 안 해도 돼. 이제 끝났어. 그건 일본 가서 한다고.
비행기 탈 때 항상 이렇게 뒷모습 찍고 싶었는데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비행 잘 하고 오겠습니다. 6시다 보니까 진짜 많이 어둡네요. 그런데 한 30분 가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해가 뜬 거 있죠? 하늘 너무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1시간 30분쯤 타고 오니까 벌써 후쿠오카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가 좀 오는 게 아쉬웠지만 좋았어요. 그리고 일본 입국 심사를 하는데 이제 QR코드가 캡처본이 안 된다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저희 2시간 동안 공항에 있었습니다. 그래도 간신히 어찌저찌 마무리를 하고 이제 버스를 타러 갑니다. 이 버스는 공항에서 역까지 무료로 데려다주는 버스예요.
그 와중 넷플릭스 결제됐어. 돈 나갔어, 갑자기.
간신히 지하철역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공항선에서 바로 저희가 가야 할 하카타역으로 갈 거예요. 한번 일본 지하철 타봤다고 나름 능숙하게 티켓을 뽑고 하카타역으로 갈 겁니다.
가자.
후쿠오카에서 하카타역까지 두 정거장밖에 안 돼요.
맞아요. 원 초과되는 건 줄 알아.
캐리어가 3개다 보니까 짐을 좀 보관하려고 해요. 하카타역에 있는 아뮤플라자에 가서 짐을 맡길 겁니다. 원래 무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3시간만 무료라고 하니까 잘 알아보고 가셨으면 합니다. 엄청 큰 캐리어도 들어가서 다행이었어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그럼 되겠지 뭐. 뭐.
그런데 저희가 새벽 3시부터 아무것도 못 먹은지라 너무 배가 고파서 편의점에서 오니기리 하나 사 먹었어요. 여긴 테판가야라고 하는 오코노미야끼 맛집인데 아무 공지 없이 갑자기 쉬어버리는 바람에 라쿠텐치라고 하는 모츠나베, 대창나베 집에 갔습니다.
똑같이 통일해야 되는 거야?
저는 개인적으로 샤브샤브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야, 탄산이 그거야. 탄산이 뭐야?
원래는 곱창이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대창인 것 같아요. 나름 가성비 있게 굉장히 맛있었답니다.
자기 것도.
이렇게 깔끔하게 계산을 하고 저희는 이제 돈키호테로 갈 겁니다. 돈키호테는 나카스점으로 갈 거예요. 돈키호테 가는 길에 산리오도 있어서 좀 찍어보고 너무 목이 말라서 이로하스도 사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로하스 진짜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나카스점으로 가기 위해서 티켓 한 번 더 뽑아주고 돈키호테 나카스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곤약 젤리가 품절되는 게 너무 아쉬웠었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교동이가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둘러보는 데마다 산리오가 너무 가득해서 진짜 다 쓸어오고 싶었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절제해서 1층에서는 이 정도만 사고 2층으로 올라갔는데 2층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1층 둘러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선물용이랑 저희 필요한 거 사다 보니까 10만 원 조금 넘게 나와서 면세를 좀 가득 받을 수 있었어요. 꼭 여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잔뜩 구매를 하고 좀 피곤해가지고 돈키호테 1층에 있는 카페에 갔어요. 브런치 카페더라고요. 저희는 각자 커피 3잔을 시켜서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달달한 카페 마키아토를 시켰고 갑자기 좋은 1인석 자리가 나서 바로 자리를 옮겼어요. 여기서 핸드폰도 좀 하고 잠깐 꾸벅꾸벅 졸다가 이제 분수를 보러 갈 겁니다. 캐널시티라고 하는 곳인데 특정 시간대에 분수가 나와요.
사람이 여기 있네.
스토리가 있는 분수여서 정말 재밌었어요. 원피스 내용을 다 알지는 못하는데 어느 정도 알고 있어서 그런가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파르페를 정말 정말 먹고 싶었는데 앞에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 먹었는데 얘도 진짜 맛있었어요.
야, 손가락 버리지 말아라, 가영아.
그리고 이제 저희는 호텔로 갈 겁니다. 호텔로 가기 전에 맡겨놓은 캐리어를 다시 되찾으려고 합니다. 대여비를 넣고 캐리어를 챙깁니다. 그리고 호텔로 가기 전에 세븐일레븐에 잠깐 들려서 야식거리를 조금 사보려고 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오뎅이랑 이것저것 담아가지고 호텔로 가지고 갈 겁니다. 한 15분 정도 걸으면 호텔에 도착을 합니다.
왜?
도착해서 씻고 정리하고 바로 야식 타임에 들어갔어요.
올려 먹을까?
그래?
한국에서 챙겨온 라면이랑 함께 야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조금 덜 달고 심하다.
새콤한 거 먹는데.
그리고 오래 걸은 탓인지 몸이 좀 피곤해서 베스밤과 함께 반신욕을 해보려고 합니다. 돈키호테에서 항상 사는 베스밤인데 이렇게 피규어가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러면 후쿠오카 첫째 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